매주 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 넘어 아하. 종교의 우를 넘어 이웃 종교와 화합하고 협력하는 분들을 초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인데요. 최근 정치권에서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가 오가고 있죠. 기본소득이란 국가가 국민 모두에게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무런 조건 없이 월간 생계비를 지급하는 건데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 전 세계적으로 빈부의 양극화와 일자리 감소가 진행되면서 활발한 논의가 오가고 있습니다. 지난달 28일부터 30일까지 일산 킨텍스 제1전시장에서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가 열렸는데요. 여기에 종교계도 동참했습니다. 개신교, 불교, 천주교가 종교적 관점에서 바라본 기본소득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회 인권연대 연구센터 소장 박상훈 신부님 연결돼 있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자, 먼저 신부님 간단한 소개와 인사부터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천주교 예수회 인권연대 연구센터라는 데서 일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정의, 평화, 생태 환경 이슈 연구하고 좀 문제가 있으면 알리고 다른 시민단체와 연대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예수회는 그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소속된 그 수도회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수회 소속의 신부님들이 저희 둥둥에도 자주 좀 출연을 해 주시는데, 자, 이렇게 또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네,
자, 지난 28일부터 30일까지 대한민국 기본소득 박람회가 열렸는데요. 우선 기본소득이란 무엇이고 이 박람회는 어떻게 열리게 된 건지요?
네. 예, 사실 기본소득 자체는 좀 역사가 오래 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경기도에서 열리는, 주최에서 열리는 이 기본소득은 한 3년, 지금 3회째거든요.
예.
예, 근데 경기도는 여러 가지 좀 혁신적인, 정책들을 제안을 해서 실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그 중에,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렇긴 한데, 빈부 격차가 심해지고, 불평등이 격화되니까, 심화되니까, 그걸 어떻게 좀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해서 여러 가지 사회정책의 제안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 요새 기본소득이 좀 더 호응을 얻고 있어요. 조금씩.
네.
그래서 지금까지는 기본소득을 알리는 데 좀 치중을 했고, 올해 지금 열리고 있는 그 3회째 기본소득 박람회는 요 팬데믹 상황에서 어떤 좀 대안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아마 그 연구 같아요. 경기도 연구원하고 기본소득 연대가 있습니다. 연대체가. 연구도 하고 활동을 하는데 거기하고 몇 군데가 경기도 하고요. 같이 이제 열게 된 거죠.
네.
자, 제가 간단히 설명을 했습니다만 이 기본소득이란 것이 국가가 국민 모두에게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아무런 조건 없이 월간 생계비를 지급하는 건데요.
네, 네.
이 정도 개념으로도 좀 충분할까요?
예, 그게 좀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기본소득을 보편적 기본소득이라고 부르거든요. 아니면 무조건적 기본소득. 왜 그러냐면 어떤 사람이 소득이 있든 없든 또 일을 하든 안 하든 무조건적으로 누구에게나. 근데 누구에게나가 좀 일단은 많은 경우에 성인입니다. 성인인데 어떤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도 아동들도 포함이 되는데 일단 그냥 일반적으로 성인이죠. 성인 누구나 다 소득이 얼마가 됐든 노동을 할 의지가 있든 없든 무조건적으로 보편적으로 현금을 주는 거예요.
네.
바우처 그런 게 아니라. 근데 이걸 그냥 이 저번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재난 상황에서 지자체나 뭐 이런 데서 현금을 지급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보조 형태로 기본소득을 준 것인데 이 원래 의미의 기본소득은 이게 주기적으로 줘야 돼요. 연속적으로.
예.
예, 그래서 특징이 주기적으로 현금 지급으로 개인에게, 그러니까 가구당이 아니고요. 개인에게 보편적으로 무조건적으로 지급하는 일종의 이제 분배 제도입니다. 네, 네,
예. 예. 이 기본소득이란 것이 최근 들어서 정치권에서 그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 기본소득이 등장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고 세계적인 추세는 좀 어떤지요?
네. 기본소득이 원래는 그러니까 좀 연원을 따지고 들어가면 16세기 초반까지 가는 사람도 있어요. 토마스 모어의 유토피아라는 저작에서 뭐 찾기도 하고 그러는데, 근데 이게 인류의 아주 오래된 문제, 그러니까 불평등 문제를 좀 어떻게 해결을 할까 생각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제안을 했거든요.
예.
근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소득, 그 다음에 또 비슷한 형태인데 목적은 비슷한데요. 형태가 좀 다른 게 일시불로 주는 게 있어요. 성인이 될 나이쯤에 뭐 20살이나 21살에 좀 큰 돈이죠. 뭐 그건 다 다르겠지만은 그 돈을 일시적으로 지급해서 기회 균등을 좀 확장하는 그런 형태도 있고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부조죠.
예.
그런 형태도 있는데 이 기본소득은 좀 더 좀 가치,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 그 이제 유토피아 그 프로젝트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불평등이나 그다음에 특권을 잘못 사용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많은 시민들, 뭐 국민들이 어렵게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이것을 좀 완화시키는 방법이 없나. 그래서 어떻게 하면 보다 좋은 삶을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제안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안이 나왔는데 제일 좀 가까운 게 러시아에서도 있었고 뭐 다 그런데요. 그 미국의 토마스 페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도 그렇고 그다음에 여러 사람들이 제안을 했고 최근 들어서요. 이거를 여러 나라에서 좀 부분적으로 시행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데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하고 나미비아 뭐 이런 나라에서요. 워낙 소득이 낮아가지고 그 빈곤율이 높고 그래서 거기서 한번 실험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성공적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예, 그런 예도 있고요. 그다음에 미국도 원래는 70년대부터 좀 불황이 그러니까 격차가 심해지니까요. 경제적인 격차가. 그래서 그 타개하는 그 방안으로 닉슨 대통령 때 이거 실행 준비를 했었어요. 이걸 하려고. 그런데 그 정치적인 뭐 불안정 때문에 못하게 되고 마틴 루터 킹도 이걸 제안했고요. 아주 최근 거로는 미국 같은 경우는 앤드류 양이라는 분 있잖아요. 지난번에 대선에 출마했다가 그만둔.
네.
예, 그분도 사실 이걸 그 공약으로 내걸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의 게 조금씩 모아져서 지금 좀 많이 알려져 있죠. 이 경과가.
음, 예.
예, 예. 아, 근데, 예. 근데 이게, 어떻게 하면은, 인간의 삶이 보다 나은 삶이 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불평등을 좀 좁힐 수 있는가. 또, 단지 분배를 하는, 제도뿐만 아니라, 각 사람들한테 실질적인 자유를 보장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그리고, 이 실질적인 자유에는 경제적인 자유도 있지만 정치적인 자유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부당한 권위에 대해서 아니다. 그다음에 올바른 권위에 대해서는 뭐 옳다고 찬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인간의 능력 있잖아요. 그거를 구비하는데 이 기본소득이 어떤 뭐 좀 바탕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이번 박람회에 종교계도 특별 세션으로 참여했다고 들었는데요.
네. 네.
불교와 개신교, 천주교에서 참여했다고요?
네, 네.
좀 어떤 계기가 있었습니까?
아, 이게 아마 그 주최하는 쪽에서요, 그 종교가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삶에 그 영향을 주는 어떤 그 제도죠. 그런 정신적인 운동이고, 그런데 지금까지 빠져 있다고 생각해서 이번에 새로 집어넣어서 좀 급하게 하느라고 일단 종교, 좀 큰 종교 세 개를 선택을 해서 초대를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하게 된 거고요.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신부님의 발표 내용을 좀 먼저 들어보고 싶은데요. 신부님은 좀 어떤 주제로 어떤 내용을 좀 전하셨습니까?
네, 저는 카톨릭 교회에는요, 사회적인 가르침이라는 전통이 있거든요. 좀 넓게 보면 사회사상이죠. 카톨릭 사회사상. 좀 좁게 잡으면 100년이 좀 넘었어요. 이게 뭐냐면, 사회적인 삶, 그러니까 경제, 정치, 문화, 생태 그런 문제들 있죠. 거기에 대해서 카톨릭 교회가 가지고 있는 좀 공식적인 입장 가르침이에요. 근데 그 가르침, 그런 카톨릭 사회사상하고 기본소득에 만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발표를 했거든요.
네.
네네.
예.
근데 좀 더 설명, 예, 말씀하세요.
이 카톨릭 사회 사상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예. 예, 예. 아마 다른 종교도 다 공유하고 있을지 모르는데, 카톨릭 사회 사상에는 그 사상의 좀 독특한 언어로, 구별되는 언어로 뭐를 제일 크게 생각하냐면요. 인간의 존엄, 그러니까 인간이 존엄하게 사는 삶의 방향, 그 다음에 인간이 개인적인 차원의 삶에 국한하지 않고 항상 공동체 안에 살잖아요. 뭐 가족을 포함해서. 그래서 공동선에 대한 어떤 지향, 이것을 기초로 해서 몇 가지 중요한 점에 있어서 어떤 지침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크게는 경제는 인간의 기본적인 필요가 있죠. 의식주 포함해서 그 필요에 봉사하기 위해서 존속을 하는 거예요. 다른 이익을 위해서 종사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하나가 모든 사람이 인간의 경제에 기여를 해야 돼요. 어떤 식으로든.
네.
그리고 또 혜택을 받아야 돼요. 그런 게 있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특별히 인간 존엄을 증진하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 일환으로, 정책의 일환으로 빈곤 완화에 기여하는 재분배 정책을 주장을 합니다. 예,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덧붙이자면 이런 경제 문제뿐만 아니라 인간이 온전하게 전체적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실현하도록 어떻게 도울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한 어떤 모색입니다.
네. 정말 그 종교계는 뭐 다 공통적이겠습니다만, 인간의 존엄, 그리고 공동체 정신, 또 공동의 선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것이 또 기본소득과 만나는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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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종교계의 입장은 대체로 좀 비슷할 것 같은데 그 개신교나 불교의 그 발표도 좀 들어보셨습니까?
네. 예, 제가 잘은 모르겠는데요. <laughs> 발표를 듣게 되고.
예.
예, 근데 비슷한 것도 있고요. 좀 특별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때 가서 들어보니까. 비슷한 건 뭐냐면, 그 아주 넓게 이해된 인간의 그 기본적인 필요 있죠. 그 보통 베이직 니즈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게 의식주, 뭐 의료, 환경 다 포함하거든요. 이게 반드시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려면은.
네.
근데 이거를 권리로 이해하는 게 공통이더라고요. 인간의 권리. 이것들을. 예, 이게 충족이 되지 않으면 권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 만약에 어느 국가에서 어느 시민 공동체에서 뭐 굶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인간의 권리가 파괴되는 거예요. 인권이 없는 게 되는 거죠. 이거 권리도 이해하고 그다음에 인간 존엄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간 존엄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일단 이 기본적인 권리가 충족이 돼야 돼요. 그러면 누구한테 권리가 있다는 말은 다른 쪽에 의무가 있다는 말이에요.
네.
그 의무를 져야 되는 거예요. 이 권리를 실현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의무는 누가 지느냐? 사회 전체가 지는 거예요. 따라서 인간 존엄에 기초한 인간 권리가 충족이 되기 위해서 사회 전체가 힘을 합해야 되는 거죠. 이게 그 공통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인간 존엄과 권리를 공동적으로 이해하는 거는 같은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뭐 지금 제가 또 원불교의 입장을 뭐 대변할 수는 없지만 그 원불교에도 이제 모든 사람이 사농 공 상에 종사하면서 각자의 소득으로 천만 물질을 교환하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은혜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고 또 모든 인류가 평등하기 위한 사요라고 하는 그 실천 윤리를 제시하고 있는데 원불교의 어떤 또 입장도 들어보고 싶은 또 생각도 드는데 앞으로 또 종교계에서 이런 활발한 논의가 이어질 수가 있겠죠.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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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제가 발표 들었을 때요.
네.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불교 쪽에서 말씀을 하신 것 중에 그 인간이나 자연이나 다 관계 안에 있고 사회성을 빼면 성립이 안 되는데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회적인 그러니까 그 부의 뭐 재산이나 부의 역사적인 성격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독점하면 안 되고 그래서 이걸 구체적으로 실행하는 방법으로 승가의 그 기본 수행권부터 한번 실험을 해보자는 제안을 하셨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게 참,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사회 정책으로만 놔두면은, 좀 너무 오래 걸릴 수 있고 하니까 그 각 종교가 한번 실천을 해보자 이거를 어떤 식으로든. 그래서 불교에서는 그 승가 공동체가 이런 실험을 하기에 여러 가지 조건이 맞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발표하시는 분이요. 예.
네, 네.
예, 그래서 인상적으로 들었습니다.
예, 예.
네.
자, 이렇게 그 모든 사람이 노력한 만큼 대가를 이렇게 받는 것은 참 중요하잖아요.
네. 예.
그런데 지금의 세상은 너무나도 그 불공평하다는 거를 또 우리 특히 젊은 층들이 너무 그 깊이 느끼고 있어서 이제 앞으로의 시대는 정말 이 기본소득에 대한 논의가 더 오가야 하고 또 필요성도 커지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자, 앞으로 이 기본소득의 어떤 실현 가능성이라든지 또 이에 대해서 종교계가 좀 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보시는지요?
네. 네. 예. 예. 이거는 지금 보통 우리 한국에서는 논의가 정책 문제나 정치 의제로 먼저 제안이 돼서 부분적으로 실행도 비슷한 형식으로 실행되고 해서 보통 사람들 관심이 이게 재정이 재정적으로 이게 충당이 되는 건가, 누구한테나 다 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좀 우려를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건 연구를 하면 됩니다. 전문가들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근데 그 전에 무엇을 더 먼저 짚어야 되냐면은 우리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한국만 예를 들면은 한국에 있는 분들은 뭐 저기 외국인들 빼면은 다 시민권을 갖고 있잖아요. 뭐 어느 나라나.
네.
예. 시민권은 그 각 시민들이 뭘 해서 시민권을 얻는 게 아니에요. 그냥 원래부터 있는 거예요. 시민 권리가.
네.
근데 이 부도 그래요. 부. 국가의 재산이요. 국가의 부. 이거는 아주 오랜 역사를 거쳐서 쌓아온 거죠. 그래서 요새 같으면은 정부가 큰 돈이 되잖아요. 기업을 운영하는데. 근데 그게 다 무상으로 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 포함해서 사회적으로 만들어낸 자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당한 몫이라는 거예요. 국가가 가지고 있는 부는.
예.
따라서 이제는 시민의 지위가 투표할 수 있는 권리뿐만 아니라 국가의 부에 참여하는 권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소득이 주장하는 게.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시혜하는 게 아니에요. 시혜를 받는 게 아니고 정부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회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부는 어떤 기업이나 개인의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참여하는 권리예요. 예, 그러니까 사회적인 부에 대한 정당한 몫을 요구할 권리가 이 기본소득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요, 제가 발표 때 들어보니까 불교에서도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만약에 이게 부가 갖는 이 사회적인 성격을 시민들이 좀 더 공감을 하게 되면요, 훨씬 쉽게 이거에 대한 뭐 접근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종교 쪽에서는 물론 어떤 한 특정한 정책을 뭐 종교에서 선택해서 지지할 수는 없지만은 이 부나 재산의 사회적인 성격 같은 것은 교육이나 뭐 여러 가지 뭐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확산을 시키면 좀 더 권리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그 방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그러니까 그 국가가 가진 돈, 이것에 대해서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시민의 어떤 당당한 권리다라고 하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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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앞으로 네.
그 예가 그 미국의 그 알래스카에서 지금 시행 중이에요. 거기서 석유가 많이 나잖아요. 그 석유는 누구의 것도 아니니까 그 다 기본소득으로 분배합니다.
네. 네.
이익을. 예, 그 예가 하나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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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앞으로 정말 시민의 권리가 좀 확장될 수 있는 정말 아주 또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앞으로 이 기본소득 그 활발한 논의가 더 오가게 될 텐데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이 기본소득에 있어서 우리가 좀 꼭 기억해야 되는 말씀이 있다면 또 이 중요성에 대해서도 한 말씀 또 해주신다면요.
네. 네. 이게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분배하는 그 어떤 제도이기도 하고 또 뭐가 있냐면요. 시민이 검소하지만은 존엄한 삶을 존엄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아주 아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필요한 어떤 그 자원들이 있습니다. 그 돈 같은 거죠. 근데 이거를 일컬어서 어떤 시민이 실제로 자유가 있느냐 없느냐를 잴 때 쓰는 방법으로 사용을 해요. 그 돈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이걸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10시간, 12시간 뭐 이렇게 일하지 않고도 임금을 어느 정도 얻을 수 있으면은 우리가 여가를 하거나 휴식을 취할 수 있잖아요.
예.
근데 보통 지금 우리 생각에는 이게 여가나 휴식은 뭐 너무 사치스러운 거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쪽에서 생각하기에는 그렇지 않아요. 인간 삶의 참된 목적은 사실은 여가예요. 휴식이고.
아.
왜냐하면은 그 여가나 휴식이 없으면 우리가 영성적으로 뭘 우리 삶을 돌아볼 수도 없고요. 가족하고 관계를 맺을 수도 없고 이웃하고 뭐 전혀 어떤 일을 할 수가 없죠. 공동체에 기여를 할 수가 없어요. 여가가 없으면. 그래서 오로지 일만을 위해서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자유가 없으면은 뭘 그러니까 소비할 자유, 뭘 충족시킬 자유, 그러면 여가 휴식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기본소득을 통해서라도 이걸 확보하자는 주장이죠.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예.
자본주의의 노동관하고.
네.
네.
그 과거에 이제 주 5일제 시행이 되면서 그때는 이제 주 5일제가 되면은 정말 큰일 나는 줄 알았는데 이 주 5일제가 되면서 정말 그 한층 더 좀 자유롭고 행복하게 여행도 다니고 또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시대가 됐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좀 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이 좀 더 자유롭게 기본적인 휴식과 여가를 취할 수 있는 그런 시대로 가기 위해서 앞으로 또 활발한 논의가 있고 또 좋은 세상을 위해서 우리 종교계도 지혜와 또 마음을 좀 모아나갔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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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수회 인권연대 연구센터 소장이신 박상훈 신부님이었습니다.
네. 네.
신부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